미국이 스테이블코인과 디지털 자산 전반에 대한 규제 체계를 본격적으로 마련하면서 글로벌 금융시장 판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코인이 글로벌 결제 혁신의 핵심으로 부상함에 따라 제조업계 전략 구도에도 변화가 나타납니다. 기존 카드 결제와 송금 인프라가 안고 있던 높은 수수료와 느린 정산 속도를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통화가 대체할 수 있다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제조사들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인프라를 결합해 스테이블코인 결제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애플과 구글 등 글로벌 제조업계는 스테이블코인 결제를 미래 먹거리로 보고 적극적인 기술 검토에 나서고 있습니다. 국내 제조사들의 대응 전략에도 관심이 집중됩니다. 삼성전자는 녹스 보안 플랫폼과 블록체인 keystore를 이미 상용화해 원화 스테이블코인이 제도화될 경우 삼성페이를 통한 스테이블코인 결제가 기술적으로 즉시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스테이블코인 제도가 본격화된다면 삼성전자는 기존 삼성페이 사용자층을 기반으로 빠르게 시장을 장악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전자는 칠월 들어 십삼 점 삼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같은 기간 코스피 상승률 사 점 오삼 퍼센트를 팔 점 팔오 퍼센트포인트 웃도는 상승률입니다. 외국인들이 이달 들어 삼성전자 이조 칠백일억 원어치 사들이면서 상승세를 견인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칠월 외국인 순매수 일 위 종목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시장에선 올해 상반기 주가 상승세가 가팔랐던 에스케이하이닉스보단 삼성전자의 투자 매력도가 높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상반기에 육십칠 점 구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반면 삼성전자 상승률은 십이 점 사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증권연구원은 이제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팔고 삼성전자를 사는 게 맞다며 칠월 말과 팔월 초를 기점으로 반도체 전술적 대응 초점을 종전 에스케이하이닉스 매수롱 삼성전자 매도 shorts 주도에서 삼성전자 롱 에스케이하이닉스 short 중심으로 바꿔갈 필요가 있다고 했습니다. 삼성전자에 대해 삼 분기 실적 turnaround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총 삼조 오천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이 진행될 예정이라며 주가 저점이 점진적으로 높아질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이보다 더 자세한 내용은 강남부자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채널에 오셔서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